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일신 석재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종목 지금 1.25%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 주가 흐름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우상향을 잘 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이 일신 석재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 남북경협주입니다. 남북경협주. 근데 지금 최근에 다시 한번더이 남북경협주가 계속해서 좀 주가가 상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그 중에서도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이 남북 경협 주주 대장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이 종목 같은 경우 일단은 최대 주주가 어디냐? 이 통일교입니다. 이 통일교에서 계속해서 꾸준히 수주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 이 남북 경협 주들 왜 주목을 받냐? 일단은 북미 정상회담 재개 가능성이 다시 한번 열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남북 정상 회담도 이제 조만간 잡힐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시 하나 이슈가 또 있었죠. 또 무엇이었냐? 자 일단은 지금 대북 방송 관련돼 가지고 대한민국 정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스피커를 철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번에 이제 북한 측에서 움직였습니다. 대남 방송 스피커를 철거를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겠죠? 자 그러면서 점점 이제 다시 한번더이 남북경협 관련된 종목들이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자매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일신석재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일신석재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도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 고춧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 고춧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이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복기제까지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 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사람으로서 확실히 두 가지는 말씀드릴 수있습니다 있겠... 있어요. 자 무엇이냐. 일단 첫 번째 이, 종목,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일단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너무나도 많아, 많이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배타, 바탕으로 해서 이 세력들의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누릴 수있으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리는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77-9181-0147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 핸드폰 번호로 일석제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구하나 파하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